음.
좋다. 아, 찍어. 알지? 응? 가자 가자. 이 키오스크야.
키오스크.
어, 있네. 호일 있네. 대박. 일 킬로그램 괜찮을까요? 장작은 어디서 찍나요? 아, 여기 있다. 또 필요한 것도 뭐 빨리.
어, 매운 새우깡.
어, 맥주 있다.
장작은 여기 있어요.
좋아 보이는 거 좀.
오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호수커플의
정호.
수지예요. 저희가 오늘은
는 이제 가평 쪽에 있는 리틀포레스트 캠핑입니다.
네, 이렇게 지금 불을 불을 지피고 있습니다. 고기를 맛있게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땀이 아주 뻘뻘 나네요. 보겠습니다.
음.
아주 열심히 굽고 있어요.
아우, 힘들어요.
밥 먹어야 돼. 너무 맛있다. 짜증나네.
야, 왜 이렇게 맛있니? 어제 먹은 거보다 훨씬 맛있네.
음.
칼맛이 하나 있어?
음. 와, 캠핑 맛이 있다. 음.
내가 구워서 맛있는 거야?
잘, 잘 구웠어.
음. 아직 안.
롱 로스팅 해드릴게요. 기다려주세요.
이런 고구마 나였으면 차라리 콩 사라. 조식을 할 때는 하나 왜 하나밖에 없어?
진짜 내가 좋아하는, 내가 진짜 좋아하는 무알콜 와인.
도수가 없어요. 호수커플을 위하여.
너무 맛있다.
오, 김 선생.
라면은 뭐 참지.
와, 김치라면이에요?
음.
음. 와. 아, 이거는 치즈인가 라면인가? 와. 아, 미쳤다. 와, 맛있게 끓였는데요? 오. 음. 음!
내 스타일이다.
진짜 잘 끓였다. 진짜 잘 끓인다.
다 원래.
아, 이건 못 참지.
너무 맛있어.
미쳤다. 음.
어?
네.
왜?
개.
아.
봤지? 개. 아, 개, 조개.
사기치지 마.
자기야. 어, 자기 그거야.
왜?
벌이야.
예.
프레시 껴줘.
그렇지 않아 다 보여.
어, 뭐야.
뭐?
<laughs> 아, 무슨 고구마 다 이래?
어떡해?
<laughs>
아니 나 이거 자기가 숯을 구운 줄 알았어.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호수커플의 정호. 여기는 리틀포레스트 캠핑장입니다. 이렇게 이 일차를 시작했는데요. 이렇게 협찬을 해주신 리틀포레스트 사장님께 감사 인사드리고요. 이걸 보시는 유튜브 구독자분들 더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의 조식은 짜자잔! 크로플 세트.
따라란.
크로플.
두 피스, 그 다음에 사과, 그 다음에 시리얼, 그 다음에 우유 두 개.
짜라란.
바삭바삭한데? 아주 좋구만.
몰랐어? 딸기잼이라지.
난 그거 나 그 딸기잼 맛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아, 일 박 더 하고 싶다. 잘 쉬다 갑니다.
어, 원상복귀 완료. 가자. 차는 이렇게 바로 실을 수 있어요. 오, 안녕.
여러분들 안녕.